대한민국 국가대표 감독직에서 경질된 위르겐 클린스만이 손흥민을 극찬했다고 하는데요. 뜬금없이 칭찬이라니 무슨 일일까요? 위르겐 클린스만은 손흥민은 손흥민 스스로의 힘으로 정상의 자리에 올랐고 토트넘 홋스퍼가 그를 제외한 대부분의 포지션에서 보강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토트넘의 시즌을 돌아본 인터뷰에서 토트넘이 보강이 필요하다는 점을 의심하지 않고 다음 시즌에는 안지 포스테코글루에 대한 압박이 더욱 거세질 것이라고 매체에 전했다고 하는데요. 다음 시즌 유이에프에이 유로파리그에 나가는 토트넘이 수비와 미드필더를 포함해 모든 포지션을 보강해야 한다고 전했지만 예외적으로 손흥민에게만은 칭찬을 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한 해외 축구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슈팅뉴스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손흥민 선수의 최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슈팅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전 축구대표팀 감독은 토트넘 캡틴 손흥민을 극찬했습니다. 영국 에이치아이티씨에 따르면 클린스만은 이에스피엔에 출연하여 손흥민이 자신의 힘으로 정상에 올랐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에 참가하는 토트넘이 전력 보강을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클린스만은 손흥민이 버티고 있는 왼쪽 측면은 보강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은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의 십육 강 진출을 이끈 파울루 벤투 감독의 뒤를 이어 지난해 삼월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되었으나 지난 일월 카타르에서 열린 아시안컵에서 요르단과의 사 강 경기를 끝으로 경질되었는데요. 클린스만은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에서 물러난 후 여러 매체의 패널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에릭 텐 하흐 감독을 유임해야 한다는 등 여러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클린스만의 토트넘에 관한 분석은 냉철하고 정확했고 토트넘에서 활약했던 클린스만이기에 친정팀에게 쓴소리도 참지 않았는데요. 토트넘은 이번 시즌 호주 출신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임해 새로운 바람을 몰고 왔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리그 첫 십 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팀을 리그 일 위까지 올렸지만 지난 십일월 첼시와의 경기에서 패배한 후 연패에 빠졌고 팀은 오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팀을 다시 추슬러 애스턴 빌라와 리그 사 위 경쟁하는 위치까지 올리며 사 위를 자력으로 확정할 수 있는 고지에도 올랐으나 리그 마지막 칠 경기에서 이 승 오 패를 기록하며 오 위로 시즌을 마무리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반면 이번 시즌 토트넘 구단 최초로 비유럽인 주장이 된 손흥민의 활약은 눈부셨는데요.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 삼십오 경기에 출전해 십칠 골과 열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세 번째 십 십을 달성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삼 번 이상 십, 십을 해낸 선수는 손흥민을 포함해 단 여섯 명뿐인데요. 토트넘은 손흥민의 활약이 대단했으나 그와 연장 계약을 맺지 않고 기존 계약에 있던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토트넘이 레전드 대우를 하지 않는다, 다음 시즌이 끝나고 손흥민을 팔아야 한다는 등의 여러 의견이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시즌 내내 손흥민 계약이 뜨거운 이슈가 되는 가운데 토트넘이 일단 현재 연봉을 주면서 일 년 더 붙잡아두겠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요. 해당 보도에 대한 팬들의 의견은 엇갈리고 있는데요. 몇몇 팬은 일 년 연장 계약은 손흥민에 대한 모욕이다, 토트넘은 월드클래스 손흥민을 제대로 대우하지 않는다는 등의 레전드 푸대접론을 들어 토트넘을 비판하고 있으며, 반면 다른 팬들은 토트넘은 손흥민을 팔고 이적료를 받아야 한다는 냉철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몸값이 떨어졌는데요. 독일의 이적 시장 전문 매체 트랜스퍼마르크트에 따르면 토트넘 내에서 손흥민의 몸값은 페드로 포로, 데스티니 우도기 이상 수비수, 파페 사르 미드필더와 함께 공동 육 위입니다. 그의 위로는 제임스 메디슨 미드필더, 크리스티안 로메로 수비수 등이 있습니다. 역시 선수의 몸값에 나이가 중요한 것일까요? 하지만 손흥민에겐 이외의 가치가 있는 선수인데요. 이번 시즌 토트넘의 주장을 맡아 비유럽인 최초로 토트넘 주장이라는 역사를 쓰며 팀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주는 활약을 해주었습니다. 그의 유니폼 판매량은 토트넘 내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하는 등 브랜드 가치로도 대단하다고 하니 이것이 바로 손흥민 선수의 위력 아닐까요? 뛰어난 실력 또한 이번 시즌에 입증했는데요. 이번 시즌 자신의 주 포지션이 아닌 스트라이커로 더 많은 경기에 출전했음에도 리그 십칠 골과 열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세 번째 십, 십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 기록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에서 손흥민을 포함해 여섯 명만 달성했을 정도로 어려운 기록이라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역사적인 기록에도 가까이 가고 있는데요. 그는 토트넘에서만 백육십이 골을 넣어 구단 역대 최다 득점자 단독 오 위에 올랐고 사 위와의 격차도 십이 골로 좁혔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이번 시즌 출전 기록도 세웠는데요. 지난 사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토트넘 통산 사백 번째 경기에 출전하며 토트넘 통산 사백 경기에 출전한 열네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지난달 리버풀과의 경기에서는 프리미어리그 삼백 번째 경기에 출전해 위고 요리스와 해리 케인에 이어 프리미어리그 최다 출전 삼 위 기록도 세웠습니다. 물론 손흥민을 판매해야 한다는 의견도 일리는 있다는 의견인데요. 사우디가 프리미어리그 스타들에게 제안하는 이적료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입니다. 리버풀은 손흥민과 동갑의 에이스인 모하메드 살라를 이번 여름 사우디 리그로 팔 생각입니다. 사우디 구단에서 살라의 이적료로 일억 파운드 약 천칠백육십오억 원 이상을 측정하고 이를 리버풀에 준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살라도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손흥민과 동갑입니다. 리버풀은 살라를 팔고 이번 시즌 새로 부임하는 아르네 슬롯 감독에게 새로운 선수단을 꾸릴 자금을 줄 생각이라고 합니다. 리버풀 레전드인 스티브 니콜은 만약 리버풀이 살라로 인해 일억 파운드를 받게 된다면 내 생각에 리버풀은 그것을 받아들일 것 같다며 리버풀이 거액의 제안을 뿌리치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살라의 기록은 손흥민보다 뛰어난데요. 살라는 리버풀에서만 칠 시즌을 뛰며 삼백사십이 경기에서 이백구 골을 넣었고 프리미어리그에서만 백오십칠 골을 넣어 역대 득점 순위 십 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는 현역 프리미어리그 선수 중 가장 높은 순위입니다. 다음 시즌은 손흥민이 토트넘에 잔류하지만 계약이 끝나면 토트넘이 손흥민을 팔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이 손흥민과 계약 연장을 할 것이 유력하다는 보도들과 달리 일 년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한다는 것은 이적료 받고 손흥민 팔 시점을 일 년 더 늦추겠다는 의미도 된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만 손흥민은 여러 차례 사우디로 가지 않겠다고 밝힌 적이 있긴 합니다. 토트넘은 사우디가 첼시나 울버햄프턴의 프리미어리그 스타들에게 거액의 이적료를 안기는 것을 봤기 때문에 나이가 든 손흥민을 사우디로 팔고 싶어 할 수도 있는 셈이긴 하지만 이 역시 손흥민이 원해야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양측의 의견에 접점이 없다면 손흥민이 이천이십육 년 토트넘과의 계약 만료 뒤 새로운 축구 인생을 설계하는 그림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오 년 여름 토트넘으로 이적, 이미 토트넘 리빙 레전드로 굳어진 손흥민은 다음 시즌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 토트넘에서의 첫 트로피에 도전하게 됩니다. 토트넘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리그 우승과 유이에프에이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 등 컵 대회에서 트로피 사냥에 나설 것이며 손흥민은 다음 시즌도 토트넘 공격의 핵심임에는 분명합니다. 손흥민이 새 시즌에도 골폭풍을 일으킬 경우 그의 토트넘 잔류 여부를 둘러싼 논란은 더욱 뜨거워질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더욱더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손흥민 선수 다음 시즌 골폭풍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마음이 설렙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